어린 아이를 데려가는 텐구를 마주쳤던 경험담. 안녕하세요, 공포괴담입니다. 텐구는 일본 전설에 등장하는 괴물로서 인간을 마계로 인도하는 마물입니다. 역사적으로는 일본의 고시라카와 천황의 별명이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텐구에 관한 작은 일화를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20년이 훌쩍 넘은 옛이야기입니다. 내가 초등학생이던 무렵 시골 할머니 댁에 놀러갔을 때였고, 할머니 댁은 옛날 양잠을 하던 집이었기에 낡았지만 무척 커다란 집입니다. 할아버지는 내가 태어나기 전에 돌아가셔서 이모네 가족과 할머니만 그 집에 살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댁에는 옛날 가구나 물건이 잔뜩 있어서 나를 비롯한 손자들은 그 큰 집을 탐험하며 노는 것을 무척 좋아합니다. 근처에는 마산궁술로 유명한 신사가 있는데 거기에는 예로부터 텐구가 나타난다는 전설이 내려오고 있었고, 어머니도 어릴 적에 거기서 이상한 것을 몇 번인가 봤다고 합니다. 내가 이상한 일을 겪은 것은 딱 추석 무렵이었고 아직 늦여름이라 한창 더웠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여느 때처럼 각 집안이 할머니 댁에 모였습니다. 같은 또래인 손자들끼리 이리저리 집안을 돌아다니며 탐험을 시작했지요. 내가 손자 중 가장 나이가 많았고 이모네 사촌 여동생이 한 살 연하, 그리고 그보다 어린 서너 살짜리 아이들 두 명이 더 있었습니다. 다같이 점심을 먹은 후 2시간 정도 이리저리 바깥에서 놀다가 들어왔고, 놀다가 지쳤는지 집에 오자 어린 동생 둘은 낮잠을 자기 시작합니다. 심심해진 나는 한 살 어린 사촌 여동생과 함께 원래는 누에를 키웠던 2층의 다락방으로 향했습니다. 평소처럼 대들보를 타고 오르거나 오래된 가구 위에 올라가곤 하며 놀고 있었지요. 창문에서는 오후에 햇볕이 스며들어 희미하게 2층 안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아이였던 나는 가구 위에서 큰 골판지 상자 두 개가 쌓여 있는 것을 보고 거기로 뛰어내려 보기로 합니다. 상자 위에 떨어지자 어마어마한 먼지가 뭉게뭉게 피어올랐습니다. 내가 뛰어내린 탓에 상자가 무너져 안에 들어있는 것이 보였고, 뭘까 하고 안을 보니 텐구 가면과 부채, 축제용 의상 같은 게 들어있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신사에서 축제가 열리면 삼촌이 종종 이 옷을 입고 무대 위에서 춤을 추곤 했습니다.
상자 안에는 그 밖에도 다양한 옛 물건들이 들어있었기에 우리는 한동안 신나게 그 안을 들여다봤습니다. 그런 도중 갑자기 사촌 여동생이 입을 열었습니다. 오빠, 여기 문이 있었어. 문이라니 무슨 소리인가 싶었고 할머니 댁은 몇 번이고 탐험했지만 이런 곳에 문이 있는 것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확인해보니 정말 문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내가 뛰어내린 골판지 상자가 무너지는 바람에 숨겨져 있던 문이 나타난 것 같았습니다. 호기심 덩어리였던 나는 길을 막는 상자들을 치우고 그 문을 조심스레 열어봅니다. 그것은 천장과 지붕 사이의 공간과도 같은 곳이었지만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아니, 자세히 보면 가장 안쪽 벽에 무엇인가 붙어 있었지요. 붙어 있는 것이 무엇인지 궁금해서 참을 수 없던 나는 우선 안으로 들어가 보려 했고 사촌 여동생도 따라왔습니다. 하지만 바닥이 이상한 느낌이 들었고 다른 방들처럼 튼튼한 느낌이 아니라 얇은 판 같은 느낌입니다. 어쩔 수 없이 나는 종횡으로 몇 개씩 놓여진 대들보 위를 나아갔습니다. 그 안은 높이도 낮아서 초등학생인 나조차 서서 걷는 게 힘들 정도로 천장이 낮았습니다. 벽에 창문 하나 없었지만 바깥에서 빛이 틈새로 새어들어왔기에 안을 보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지요. 그리고 겨우 가장 안쪽까지 도착해서 나는 벽에 붙어있는 것을 보고 말았습니다. 그것은 한 장의 부적이었고 다만 어째서인지 위아래가 뒤집힌 채 붙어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더욱 이상하게도 붙어있는 것이 아니라 나뭇대로 찔려 꽂혀있던 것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도대체 무슨 정신으로 그딴 짓을 했는가 후회스러울 따름입니다. 하지만 그때는 어린아이여서 별 생각이 없었을 것이었고 나는 그 나뭇대를 뽑고 부적을 잡아 이리저리 살폈습니다. 상당히 오래된 것이라고 알 수 있었지만 어려운 한자로 써 있었기에 읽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뭇대는 아무래도 화살인 듯 했습니다. 그때 갑자기 쿵쿵쿵 하는 뭔지 알 수 없는 큰 소리가 갑작스레 들렸고 나와 사촌동생 둘 다 깜짝 놀라게 됩니다. 그 소리는 마치 어른이 걷고 있는 것 같은 소리였습니다. 누가 2층에 올라왔나 싶었지만 무언가 이상했고 그 소리는 우리가 서 있는 바닥 밑에서 나는 것입니다. 아래층 방에서 뭐가 부딪히는 소리인가 싶었지만 분명히 누군가의 걸음 소리였습니다. 천장을 거꾸로 걷는다니 만화나 애니메이션에서 비슷한 장면을 본 적은 있었죠. 하지만 당장 들려오는 소리는 그런 것과는 완전히 다른 현실 그 자체였고 사촌 여동생은 겁에 질려 울고 있었습니다.
다른 건 모르겠지만 우선 도망쳐야겠다는 것만은 절실히 느끼게 됩니다. 나는 떼어낸 부적과 화살을 주머니에 넣고 사촌 여동생의 손을 잡고 대들보를 건너며 입구로 향합니다. 최대한 소리를 내지 않으려 조심하면서 그 발소리는 아무래도 바닥 밑을 이리저리 걸어 다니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무언가를 찾고 있는 듯 했지요. 그리고 그때 주머니에서 화살이 떨어져 바닥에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큰일 났다고 생각하는 것과 동시에 쿵쿵쿵하고 발소리가 다가왔고 바로 우리 밑에 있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헉헉대는 숨소리와 손톱 같은 것으로 바닥을 세게 긁는 소리마저 들려왔습니다. 견딜 수 없이 두려웠고 사촌 여동생은 너무 무서운 나머지 눈만 뜨고 온몸이 굳어 있었지요. 그런데 그때 바닥에 한 곳에 눈이 갑니다. 바닥에 직경 3cm 정도의 작은 구멍이 나 있던 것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밑에 있는 놈은 거기를 통해 필사적으로 우리를 보려는 듯했고 입구까지는 아직 10m 정도가 남았지만 이대로 제대로 도망칠 수 있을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한 나는 마루에 떨어진 화살을 주워 천천히 그 구멍으로 다가갑니다. 당장이라도 심장이 파열될 것만 같았지만 조심스레 나는 그 구멍을 바라봅니다. 눈과 눈이 마주쳤고 뭐라 형언할 수도 없는 비명을 지르고 정신을 차려보니 이미 그 구멍에 화살을 찔러넣고 있었습니다. 바로 발밑에 있던 무언가가 바닥으로 떨어지는 소리가 났지요. 지금이다 싶어서 사촌 여동생의 손을 잡고 입구까지 빠르게 달려갑니다. 그리고 문 밖으로 나오자마자 문을 닫고 골판지 상자로 문을 가렸습니다. 그 후에도 공포 때문에 나와 동생 모두 한동안 아무 말도 못하고 굳어 있었죠. 어느새 창문에서 들어오는 빛은 노을색이 되어 있었고 아래층에서 들려오는 어머니의 저녁 먹으라는 말에 겨우 나는 정신을 차렸습니다. 계단을 내려가며 주머니에 손을 넣어봤지만 이상하게도 부적은 없었지요. 울고 있는 사촌 여동생을 보고 어머니는 동생을 또 울렸냐고 하셨습니다. 저녁은 먹었지만 무슨 정신이었는지도 모를 지경이었습니다. 도대체 그건 무엇이었을까? 그렇게 큰 소리를 내며 떨어졌는데 아래층에서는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던 걸까? 사촌 여동생네는 저녁을 먹고 집으로 돌아갔지만 우리 집은 멀었기 때문에 며칠 더 묵고 갈 예정이었습니다. 그날 밤은 무서워서 잠도 제대로 못 잤고 다음날 아침 할머니에게 이야기를 털어놓고 물어보게 됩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그런 방은 전혀 모른다는 대답뿐이었고 삼촌 역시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럴 리 없다며 할머니를 데리고 2층 다락방으로 가서 골판지 상자를 치웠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상자를 치워도 문은 나타나지 않았고 나는 머리가 멍해져서 한동안 어제 있었던 일은 거짓말이 아니라고 마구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봐야 믿어주지 않을 것이라 느끼고 포기합니다. 내 이야기를 들은 할머니는 이렇게 말해주셨습니다. 이 근처는 옛날부터 텐구님이 사람을 데리고 사라진다는 전설이 있었단다. 특히 아이들을 데리고 간다고 말이지. 그래서 텐구님을 달래기 위해 신사에서 축제를 하게 된 거야. 너도 신사에 가서 참배하고 오면 괜찮을 거란다. 그 후 나는 어머니와 함께 신사에 가서 참배를 했고 어머니는 내 말을 믿어주신 것인지 부적은 무척 감사한 물건이니 함부로 만지면 안 된단다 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어머니도 어릴 적에 텐구를 만났었지만 어째서인지 자신을 데려가지는 않았다는 이야기도 해주십니다. 시간이 흘러 사촌 여동생과는 몇 년 전 다른 친척의 결혼식에서 만났지만 그 사건에 대해서는 완전히 잊고 있는 듯 했습니다. 지금도 그 방과 마루 밑에 있던 것이 무엇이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래전부터 텐구에 관한 이야기는 많이 있습니다. 사람을 홀린다던가 아이를 데려간다던가. 하지만 텐구에 관해서 실제로 증명된 것은 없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